그때가 나한테 고딩 때 돈을 빌린 애 두 명 있었어. 일단 걔들은 따로따로 빌렸거든? 위치도 달라고. 하나는 학교였고 하나는 혁신도시에서 빌렸어. 내가 썰 하나 풀어줄게. 고딩 때 걔가 교통비가 없대. 그래가지고 계속 빌려달라는 거야, 나한테. 근데 걔랑 난 친하지 않아. 그냥 안 갚을 생각으로 빌렸던 것 같아. 빌릴 애도 많은데 굳이 나를 선택을 했다? 내가 참 만만해 보였겠지. 결론은 뭐다? 걔는 1,000원 내가 계속 갚아라 했어. 거의 한 20번 말했어. 그래서 지가 카드에 돈이 있대. 그래가지고 돈 뺏어 준다고 했나 뭐 그랬거든? 근데 결국에 안 줬어. 그래서 걔는 학폭 갔고, 물론 그거만으로 간 건 아니고 걔가 한 짓거리가 있거든. 됐고, 그 또 뭐냐, 어떤 애가 또 빌렸어. 축구를 하고 지가 편의점 가는데 돈이 없대. 돈이 없으면 쳐 나오지 말든가. 그지 같은 게. 됐고, 그래서 1,000원을 빌렸어, 나한테. 빌렸으면 지가 내가 연락을 해가지고 갚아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안 갚았다는 거지. 근데 난 돈의 액수보다는 그냥 나한테 지 따위가 빌렸다는 기분이 들어. 결론은 뭐냐면 돈 빌려주지 말고 그냥 주는 거, 그건 차라리 괜찮아. 하여튼 내가 걔한테 DM 보내놨거든. 야, 니 갚아라. 갚아라가 아니라 니 그때 혁신도시에서 이마트 24시에서 1,000원 빌렸는 거 갚아 이러고 내가 카카오뱅크 보내놨거든. 그리고 답장 필요 없고 답장 돈으로 해라 하고 차단했거든. 걔 말을 썩기가 싫어. 걔 존나 싫어하거든. 그냥 끝이야. 아, 족같네 진짜. 난 돈은 솔직히 필요 없거든. 개 같아 그냥. 그딴 애들이 사는 게.